서울시립대 가주세요. 등록금이 반값인 서울시립대는 어떻게 생겼을까요? 서울시립대는 정문을 들어오자마자 시원한 풍경이 보입니다. 들어오자마자 전농관이 보이고 좌측엔 시립대 상징동물 당산곰매가 그려진 100주년 기념관을 볼 수 있습니다. 안쪽엔 조형관, 미래관을 지나면 대학본부가 나오고 깊숙이 들어가면 운동장이 넓게 펼쳐져 있습니다. 운동장을 나와 과학기술관, 제2공학관을 지나 최근에 지어진 시대융합관을 봤는데 정말 깔끔하고 세련됐더라고요. 학생회관, 대본관, 창공관, 인문학관은 붉은 벽돌이 인상적이면서도 낭만적이고 캠퍼스 끝쪽엔 하늘못이라는 연못이 있는데 작지만 운치 있었어요. 하늘못 뒤에는 음악관이 있는데 전경과 어우러져 정말 제가 본 대학 건물 중 가장 손에 꼽는? 다시 뒤쪽으로 가서 중앙도서관, 기숙사를 보고 음악관 앞에 노천극장은 작지만 예뻤어요. 다시 쭉 내려와서 미디어관, 대강당, 자연과학관, 21세기관, 문화재인 자작마루를 보고 법학관 건물을 봤는데 스케일이 크고 웅장했고 시립대에서 가장 오래된 경론관을 보면 캠퍼스 투어가 끝이 납니다. 캠퍼스를 요약하면 캠퍼스가 넓은데도 평지에다가 녹지도 잘 돼 있고 오래된 건물도 굉장히 낭만적으로 보였고 신축 건물들도 디자인이 굉장히 세련되고 웅장해 마치 경치 좋은 대공원에 온 듯한 느낌이 드는 캠퍼스였습니다. 탐방을 원하는 대학이 있다면 팔로우하고 댓글 달아주세요.